안녕하세요, 스킨입니다. 오늘 리뷰할 선수는 에이씨밀란의 꿀 풀백이라고 자부할 수 있는 스트리니치 금카입니다. 에이씨밀란 플러스 알파 오일오 케미나 에이씨밀란 단일 케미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밀란이 공격진, 미들진, 센터백, 키퍼까지 화려한데 풀백이 진짜 답이 없습니다. 특히나 알비는 뭐 말디니로 대체한다고 쳐도 엘비가 답이 없는데 엘비의 한 줄기 희망 같은 존재인 스트리니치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리뷰에 앞서 현 메타에 대해 말씀드려야 합니다. 크로스가 계속해서 주요 득점 루트인 메타가 지속되며 키가 작은 풀백이 점점 쓰이지 않고 풀백도 장신을 채용하는 것이 현 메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메타에 정말 알맞는 풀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속도입니다. 수비를 하며 빠르다고 느껴지진 않지만 금카 플러스 케미 기준 느리다고도 느껴지지 않는 준수한 스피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소한 수비, 공격 지원을 하며 느리다라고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수비력 부분입니다. 적당히 수비하고 적당히 올라오는 움직임을 가졌는데요. 그에 걸맞게 수비 지역을 이탈하더라도 빠르게 수비 지역으로 복구할 정력의 속력을 가지고 있고 몸싸움 및 태클 수비도 쏠쏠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괜찮았습니다. 지역 수비나 침투 수비도 풀백치고 잘 막아낸다 싶을 정도였고 특히나 백팔십육 센티미터라는 풀백 중에선 장신의 키로 막아내는 헤딩 경합도 일품이었습니다. 금카 기준 점프 구십삼, 헤더 칠십칠이라서 헤더가 낮아 좀 아쉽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있었지만 거의 세 달가량 써보며 스트리니치로 인해서 헤딩 경합을 진 경우는 상대 공격수가 괴물급인 경우였지 홍철같이 어이없게 따이는 경우는 극히 드물었습니다. 그 다음은 공격 지원 부분입니다. 칸셀로나 키미히처럼 공격적으로 올라와서 공격 지원을 해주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적당히 올라와 오버래핑도 간간히 해주고 패스를 받으러 밑에서 기다려주는 스타일의 움직임을 지녔습니다. 금카 기준 크로스 구십칠, 커브 팔십삼으로 크로스의 질이 낮지 않을까 싶었지만 직접 올리는 크로스의 질 또한 일 인분은 충분히 해준다고 느꼈습니다. 약발사로 뿌려주는 직접 패스, A패스 등의 공격 전개 또한 좋다고 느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전체적으로 풀백이라는 포지션에서 딱히 부족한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일 인분씩은 해준다는 느낌이 들었고 공격보단 수비에 조금 더 치중된 풀백이라고 느꼈습니다. 심지어 구라는 급여의 메리트 또한 한몫한다고 느꼈습니다. 에이씨밀란 케미가 특히 고급의 선수가 많은데 그 선수를 쓰기에 부담이 없을 저급의 풀백이니만큼 에이씨밀란 케미를 하시는 분께서는 꼭 쓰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오버롤 카드인 만큼 최소 칠 칸은 써야 대장급 선수들과 견줄만한 성능이 나오기에 이 카드 역시 로드웰처럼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분께서만 쓸 수 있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